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우선. 여러분 안녕. 오늘은 쿠키워즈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 50. 좋아 좋아. 민찬이 왔네. 왜? 민찬님? 민찬님? 민찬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본격적으로. 받은 만큼 돌려준다. 이런 게 있어요. 일단은 먼저 한번 가볼게요. 먼저 오늘은 한 8-7까지만 가볼게요. 8-7까지. 지금 7-6이니까 8-7까지. 근데 지금은 어떨지 한번. 근데 제가 지금 공중 유닛이 없기 때문에 살짝 힘든 상황이에요. 살짝. 지금 제가 공중 유닛이 없어갖고요. 살짝 판매를 할게요. SS급 있으면은 다이아를 주더라. 다음은 합성 가보도록 할게요. 합성이 어디 있었더라?
이거를 노멀을 이렇게 쉬운 걸 이렇게 언제 해. 다음에 할게요. 보물 강화 한번 시도해볼게요. 아, 제발 안 되면 망하는 건데. 오케이, 좋아요. 설마 나올 리가 없잖아. 설마. 나오면 레알로. 오케이, 보물 10강 완료했어요. 됐고, 이제 여기서 공중 유닛이 나와주면 돼요. 공중 유닛. 신이시여. 저기요? 자, 장난하세요? 저기요? 이렇게 나오면은 어쩔 수가 없네요. 이렇게 나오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합성한 데가 어디에 있더라고요. 한 공중 유닛이 필요한데 어떤 걸 넣어야 될지. 그러면은 그냥 바로 처음 그냥 답은 얘를 선택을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이래도. 네, 이래도 내가 꽤 한다고. 근데 얘도 공중이 아니어갖고 역시나. 오, 좋아, 좋아, 좋아. 얘 좋긴 좋네요. 이대로면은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죽긴 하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때린 거예요, 여러분. 또 상대를 잘 때려주니까 좋네요. 근데 얘를 이제 앞으로 보내갖고 공격을 한번 가야 되는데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 어그로 끌고. 응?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뭡니까? 이거 뭡니까? 잠깐만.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얘는 갈 수 있다고 쳐도 계속 넘어온 거 너무 사기잖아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마라 생성 두 개면은 충분해요. 계속 조금씩 피 때려갖고 한번 때려갖고 가보도록. 근데 이제 우리 쪽도 좀 불안불안하다. 오케이, 여기서 한번 피해복 시켜드릴게요. 우리 쪽은 많기 때문에 걱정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이렇게 해서 피를 계속 깎아주면은 제가 이길 수밖에 없는 경기가 됩니다. 안돼, 공격받고 있어. 이거 네, 이제 슬슬 저희도 넘어갈 차례가 됐군요. 아, 잠깐만, 이제 저걸 부숴야 되구나. 저걸 한번 부숴볼게요. 저 정도쯤이야, 뭐. 차라리 얘를 부숩시다. 아, 안 부수죠. 슬슬 위험해. 체력 회복 나와줘야 돼. 체력 회복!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좋았어. 아무도 없을 때 이 타이밍이야. 그렇지. 공격 많이 때렸어. 자, 어그로 끌어준 게 대박이네. 이 타이밍에 한번 또 공격 받죠. 피 없다, 피 없다. 회복해줘야 된다. 이제 우리가 살짝 불리해지고 있네요. 좋아, 좋아, 좋아. 제발 한 번만 더! 한 번 더! 오케이, 좋았어. 못 부쉈으니 마음대로 갈 수 있어. 우리의 본격의 힘을 보여주자. 시청자분들이 도와주고 있어요. 원래는 이거 엄청 못 깼거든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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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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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리가 더 빠르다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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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성포, 성포, 성포. 오케이, 좋아요. 아, 겨우 깼네요. 왔다! 이거는 여기서 얘는 이거 써야 되지 않을까? 왔다리 근접이니까 이대로 갈게요. 이거밖에 없네. 왔다리 나오면 그래도 피 좀 깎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를 데려왔거든요, 얘를. 근데 얘가 좀 빠르니까 천천히 가졌으면 좋겠어. 뒤에 조심해야 돼요. 뒤치가 있어서. 근데 그렇다고 너무 뒤에만 보면 또 안 돼서. 아, 왔다리 근데 좀 세요. 왔다리 세갖고 감당 못해요, 제가.
네? 역시 왔다. 이렇게. 근데 이거 넣어야 돼. 다음에 한번 이거까지 얻고, 다음에 보스 도깨에서 여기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